네, 11월 11일 주간 3경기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뭐 NBA랑 같이 할까도 했는데 뭐 3경기 빠르게, 빠르게 하고 뭐 NBA는 이따가 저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NBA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분석이 그렇게 뭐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데 NBA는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데 뭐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난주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9월, 10월 모두 다 세 자리 수익이 난 상태에서 지난주 수익이 잘 났고, 오늘 NBA는 사실 먹었어야 되는 <laughs> 일정인데 한 끗 차이로, 한 골 차이로 못 먹었어요. 그래서 그나마 뭐 중배당, 세나승, 미네승, 그 다음에 클블 오버, 댈러스 언더로 해서 중배당 건졌습니다. 좀 아쉽네요. 오늘 같은 날 좀 먹었어야 되는데, 사실 주력 부주력으로 나눠서 갈까도 했다가 그렇게 갔으면 먹었는데, 어쨌든 NBA 연승이 끊기기 싫어가지고 주력 부주력 가면은 연승이 끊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력이 틀리면 부주력만 들어오면. 그래서 투주력으로 갔는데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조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VIP 가입하시면 되고요. S급 단폴, 덴버 마인승 같은 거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평균적으로 나가는데 추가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VVIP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코멘트하고 마무리 할 텐데 세 경기밖에 없어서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사실 빨리 올라오면 빨리 올 수가 있었는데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떤 분들은 이제 저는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야 돼가지고 빨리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세요. 근데 경기가 적을 때, 특히 뭐 느바도 아니고 국내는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올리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당이 떨어져도. 그래서 일단 그런 점에서 제가 고민을 좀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원주DB하고 수원 KT부터 갈게요. 이거는 일단 김선형이 못 나오는데, 제가 일단 원주DB에서 대해서 말할 건 많이 없고, 지금 4연승이고 잘 나가는 팀이고, 물론 지쳐있는 창원 LG 상대로 승리한 거긴 합니다만, 창원 LG 이게 KT 쪽은 3연패고 할 얘기가 KT 쪽밖에 많이 없어요. 그래서 1차전 이제 맞대결에서 그때는 이제 KT가 1, 2, 3쿼터를 모두 다 이제 다 이기면서 리드를 10점 차 이상 아마 했었을 거예요. 근데 4쿼터에 원주DB가 힘을 내면서 아쉽게 원주DB 입장에서는 3점 차로 패배를 했고요. KT 입장에서는 어쨌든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실 똥줄은 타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날 뭐 알바노는 잘했는데 앨런슨 뭐 나쁘진 않았어요. 박인호까지. 근데 이제 KT가 하윤기, 힉스, 또 윌리엄스, 용병 원투펀치가 나눠서 이제 출전 시간을 잘 나눠서 간 다음에 득점 분포도도 고르게 가져갔고, 거기다가 김선형, 박준영, 카굴랑안까지 KT답지 않게 어떤 득점력이 터졌던 날입니다. 아무래도 원주DB도 어떤 수비가 좋은 팀은 아니니까 또 화력으로 어떻게 보면은 리드하는, 찍어 누르는 어떤 팀이라고 볼 수 있고, 이날 하윤기의 야투율이 너무 좋았어요. 80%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힉스나 윌리엄스도 50%, 44%, 박준영도 62%. 전체적으로 어떤 KT의 야투도 좋았다. 원주DB의 수비가 마냥 안 좋았다라고 치부하기에는 좋았고, 리바운드에 둘 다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팀이니까 둘 다 리바운드 서로 많이 잘 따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3점은 그래도 원주 DB가 잘 넣어줬는데 2점 야투에서 그리고 자유투에서 차이가 났었던 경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어쨌든 KT는 제가 드릴 말씀이 많다고 했던 이유는 우리 에런문 경은이 형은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전인철 감독도 저는 그렇고 어떤 탑급 용병빨로 농구하는 감독들은요, 저는 그렇게 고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은이 형 지금 사실 저는 작탐하거나 할 때 어떤 전술로 선수들이 못 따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작탐 잘 들어보시면 별로 이렇게 들을 게 없어요. 그리고 작탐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되는 부분도 없어요. 그러니까 농구가 왜 중간중간 작탐을 합니까? 그 작탐을 통해서 지고 있는 경기를 뒤집으려고 하고, 점수차가 벌어졌던 것 좁혀졌으면 리드하는 팀 입장에서 다시 또 점수를 벌리는 그런 게 작탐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오늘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hustle이 나오면서 점수가 벌어졌어요. 뒤집었고, 샬럿이 못 나온 것도 있지만 레이커스 애들이 hustle 플레이들 하나하나가 결국에 점수를 2포제션, 3포제션 벌릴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무조건 hustle이 나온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리고 또 나중에 4쿼터 때 또 hustle 플레이 안 나오니까 점수가 줄어들었잖아요. 에이튼 같은 경우에 설렁설렁 오늘 끝났으니까 마행 가신 분들 저도 마행 갔고 똥줄 태웠잖아요. 사실 에이튼이 설렁설렁 하는 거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미 끝났으니까 대충 프로의 자세가 아니죠. 악탐 구간도 아니었고 점수가 20, 30점 garbage도 아니었고. 그래서 어찌됐든 KT 감독 문경은 감독은 전술에서도 물론 김주성 감독도 제가 고평가하지 않아요. 근데 감독 능력만 봤을 때는 문경은 감독이 경력도 있고 우승해본 감독이지만 저는 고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워낙 지금 KT에 와서 쉰 기간 동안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선수단 면면도 어떤 main scorer가 없죠. 알바노, 앨런슨 같은 원투펀치가 KT에는 없고, 그나마 최근에 윌리엄스가 잘해주는 건 맞는데 직전 소노전 보면 정말 처참해요. 이기고 있는 것처럼 경기를 해. 지들이 쳐발리고 있는데. 그리고 하윤기 생각보다 저는 지금 성장이 더딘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용병도 윌리엄스가 최근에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득점표를 잘 가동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확실히 어떤 알바노하고 앨런스처럼 믿고 맡길 어떤 메인 스코어들의 부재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의 어떤 처져 있는 분위기, 김성현이 빠져 있어도 김성현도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사실 매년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허훈이 빈자리가 느껴질 수밖에 없고, 수비는 이제 잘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잘하던 수비도 지금 직전 소노전에서 또 안 됐고, 그리고 그전 부산 KCC전에서도 수비가 안 됐고, 최근에 수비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경기는 원주DB의 어떤 단점들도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뭐 많죠. 어떤 강상재의 아쉬운 플레이들, 뭐 김주성 감독의 작탐 타이밍, 뭐 앨런스 알바노 원투펀치에 의존하는 의존도가 높다는 것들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결국에는 알바노 앨런슨 두 명을 제어를 못한다면 수원 KT가 이 경기의 승산은 희박합니다. 그래서 수원 KT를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연패 중이니까 아 이거 원주DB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KT 프렌의 역배 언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수비를 기반으로 이 경기를 연패를 끄는 가능성이 높지, 화력 대 화력전으로 가가지고 수원 KT가 승산이 있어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물론 첫 번째 맞대결은 화력 대 화력으로 가서 승리를 했습니다만, 지금 KT의 어떤 흐름이라면 그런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그날 경기의 야투율도 워낙 선수들이 평균 이상으로 높았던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원주DB 승, 그 다음에 뭐 마엔승, 그 다음에 저는 원주DB가 어떤 화력, 그리고 KT가 최근 두 경기에서 보여줬던 상대의 실점을 억제를 못하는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했을 때는 이 경기는 154.5 기준에 오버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 KT는 당분간 가스처럼 조금 그런 분위기로 갈 것 같아요. 가스 씬 1라운드 때처럼. 이건 D, 마, 옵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배구. 배구도 어려워요. 원주DB 수원 KT 쪽이 어떻게 보면 지금 최근 흐름의 전력이 좀 한쪽으로 좀 기운 매치업이라면, 이 두 경기는 사실 좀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좀 고민을 오래 했습니다. 이 경기는 고민을 오래 안 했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쉬워 보이고 뻔히 원주DB가 이기고 오버까지 뜨냐 마이까지 하냐 하신다면 살짝 물음표긴 하지만 이 두 경기보다는 분석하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KB하고 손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KB는 어쨌든 연승 흐름으로 잘 나가다가 직전 삼성화재전에서 3대1로 졌어요. 저는 이날 오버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물론 KB 승도 갔는데 어쨌든 이제 오버 가서 이날 4.5배 먹었습니다. 그래서 가시마 승, 장판 프렌, 그 다음에 손보 오버까지 해서 먹었었는데, 일단 이날 그냥 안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KB 손보 선수들이 이날 비예나 특히 야쿱이 안 좋았어요. 비예나도 뭐 성공률 같은 거는 나쁘진 않았는데 뭐 평소 다른 경기들보다는 안 좋았고 특히 야쿱이 좀 저조했던 날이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아이하고 어떤 김우진 이 두 명이 성공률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좋았어요. 60% 70% 좋았고 뭐 어떤 득점 다른 부 지표들에서도 좀 차이가 있었겠지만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좌우 쌍포의 화력 차이가 분명히 있었어요. 이날 손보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홈으로 돌아오고 또 한전 같은 경우에는 연패를 끊어내면서 삼성화재, OK저축 상대로 연승을 가드로 달리고 있지만 이제 까다로운 손보 상대로 이제 원정 경기입니다. 한전은 직전에 이제 OK가 디미트로프를 빼고 국내 선수들로만 해서 2대2 동률을 만든 다음에 5세트에서도 리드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베논을 못 막았어요. 이날 베논이 성공률은 낮았지만 36득점을 기록을 했고 5세트 같은 경우는 15점이면 끝나기 때문에 용병이 있고 없고는 어떤 보통 다른 세트하고 다르게는 5세트에서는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 15점에서 끝나니까. 금방 끝나잖아요. 25점까지 가진 않기 때문에 용병이 있고 없고는 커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디미트로프를 안 쓰더라도 중간중간에 또 원포인트 블로커라던가 이런 걸 좀 활용을 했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베논의 어떤 공격을 한국전력, OK저축 블로커들이 전혀 제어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 차이에서 좀 아쉽게 15대 12로 4세트에서 지지 않았나라고 해서 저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한국전력은 지금 2연승을 달리고 있고 베논은 확실히 위력이 있다라는 거. 거기에 또 김정호, 그 다음에 미들에서 신영석, 서재덕이 좀 아쉬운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베논 필두로는 위협적인 어떤 공격 라인이 구성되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KB손보가 그래도 홈으로 돌아오고 직전 경기 좀 저조했던 야쿱, 그리고 또 홈에서 뭐 황택의 세터를 필두로 뭐 야쿱, 그다음 미들라인도 차영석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미들라인에서는 저는 확실히 한국전력하고 거의 비등하거나 오히려 앞설 수도 있다. 왜? 세터 차이 때문에. 그리고 뭐 이름값만 보면 베테랑 이런 거 보면 신영석이 더 나을 수는 있겠지만 큰 차이는 없고요. 에디가 지금 확실히 저는 좋은 영입이라고 생각이 안 드는데 에디로 인해서 김정호, 서재덕, 베논이 얼마나 해주느냐가 중요한 것보다는 베논은 잘할 거라고 보는데 결국 김정호, 서재덕이 얼마나 야쿱, 나경복, 임성진에 준하는 활약을 보여주느냐가 저는 이 경기가 한국전력 키포인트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떤 리베로 이쪽에서도 뭐 어디 한쪽으로 저는 크게 기울다고 생각이 안 들고 양팀의 가장 큰 차이는 세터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하승우나 뭐 김주영 세터도 뭐 아주 안 좋은 세터는 아닌데 가장 큰 차이는 국가대표 세터 황택의를 보유하고 있는 손보. 거기다가 이 경기에 만약에 사고가 나면 김정호, 서재덕에 빨딱 쓰는 날, 그러면은 이 경기는 베논이 워낙 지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야쿠비 두 경기 연속 절 가능성은 좀 떨어진다고 봅니다. 또 편한 또 홈에서 경기를 하다 보면. 그래서 이 경기는 손보승, 그 다음에 1.5세트 마인승. 근데 저는 셧아웃은 없다고 봅니다. 이게 186.5로 아주 높은 기준점을 줬는데 이거는 한국전력이 충분히 한 세트는 딴다고 보고요. 그리고 나머지 지는 3세트에서도 손보를 많이 괴롭히는 세트들이 최소 하나는 나온다고 봅니다. 손보가 어쨌든 이기긴 하겠지만 결과만 보면은 뭐 3대1 정도 손보승, 마인승까지 뜰 수 있겠지만 내용을 보면 손보가 조금 애를 먹는 구간들 분명히 있지 않을까. 근데 최종적으로는 결국 세터 차이, 확실히 공격에서 믿을 수 있는 자원들 다양성, 에디 때문에 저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야쿠, 나경보, 임성진 고르게 어떤 기대치 활용할 수 있는 자원들이 있는 결국 손보가 최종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손보승 1.5세트 마인승 오버 보고요. 마지막 현대건설하고 GS칼텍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적어서 조금 많이 살을 붙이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지난주 수익 마무리가 됐고 오늘 NBA는 좀 아쉽긴 했어요. 오늘 좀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중배당을 건졌고 틀린 게 뭐 말도 안 되게 어처구니 없이 틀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흐름. 5연승을 못했어요. 4연승 구간이었는데 못했던 건 아니거든요. 4연승 구간에 또 올킬도 있었고. 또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VIP 가입하시면 오늘 주간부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여배인데 일단 이것도 뭐 남배처럼 뭐 홈팀 쪽으로 정배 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기름은 지금 2연패예요. 근데 기름은 첫 경기 빼고는요 전부 풀세트 갔어요. 그래서 풀세트 가서 겨우 이기거나 풀세트 가서 아쉽게 지고, 최근에 2연패도 풀세트 가서 아쉽게 지고. 그래서 현대건설은 지금 뭐 좀 홈에서 확실히 잘해주고 있는데 원정에서 좀 기복 있는 플레이가 나오고 특히 직전 도로공사전에서는 역스윕을 당했습니다. 좀 아쉽게. 그래서 이 여자 배구가 오버도 많이 뜨고 풀세트 많이 가는 게 이 평균 이하, 평균 이하가 아니라 하향 평준화돼 있어서 그래요. 압도적인 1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정관장이나 흥국생명처럼 저배당 받고 센마 가거나 이런 팀 믿고 센마 갈 만한 팀이 딱히 없어요. 그래서 거의 다 오버가 많이 뜨는 건 서로 주고받고 팽팽하게 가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GS 같은 경우 실바 외에는 레이나의 기복, 유서연, 권민지, 뭐 김미연이 뭐 기술하다 좋은 모습 보여준 적도 있지만 확실히 이제 실바가 조금 매일 잘할 수는 없잖아요. 실바도 매 경기 안 좋은 날도 실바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 날은 기름이 조금 힘듭니다. 풀세트를 가도 확실한 몰빵 할 수 있는 실바가 있다 하더라도 실바의 컨디션도 그날이 아니고 평균 아래인 날, 평균만 돼도 괜찮은데 평균 아래인 날 같은 날은 풀세트 가서도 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실바의 컨디션이 중요하겠지만 기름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어떤 레이나 유서연, 권민지 이런 친구들의 어떤 활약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세터적인 면에서는 그래도 안혜지, 김지원 이렇게 돌렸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들 라인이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죠. 기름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현대건설은 생각외로 카리가 잘하긴 하지만 확실히 용병에서는 카리가 6대4, 7대3으로 밀려요. 실바한테. 근데 정지훈이라는 국내 카드는 나머지 레이나 유서연, 권민지보다는 앞서죠. 리시브가 불안하고. 그래서 자스티스가 문제다. 자스티스도 그래도 상대에 따라서는 활약이 좀 올라오거든요. 그럼 자스티스나 레이나나 똔똔이다. 그리고 현건이 앞설 수 있는 건 확실히 지금 김희진이 절치부심하고 지금 이번 시즌 뭐 마지막 라스트 댄스인지 모르겠지만 김희진이 안 좋은 경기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확실히 최근에 기업에 있을 때보다는 좋아요. 그리고 양효진이라는 사기 미들 라인 독보적인 지금 기록도 국내 기록도 깼잖아요. 세웠잖아요. 통산 득점, 그다음 공격 득점, 통산 공격 득점 두 개 다 지금 양효진이 기록을 대기업을 달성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나죠. 미들 라인에서. 그리고 김희진이 GS의 높이 정도로 하면 또 활약을 해줄 수 있고, 나현수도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제 이예림이 문제인데 그래도 어쨌든 저는 현건이 중요한 건 자스티스랑 이예림이 나와서 얼마나 좀 해주느냐가 문제입니다. 나머지 세터, 김다인, 그리고 저는 김연견 리베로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왜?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잘해요. 그 피지컬로. 그래서 세터 리베로에서 앞서고 GS가 앞설 수 있는 건 실바 몰빵 화력입니다. 그리고 공격 쪽에서 이제 실바 지분 때문에 저는 카리, 정지훈, 자스티스, 이예림이라 그 다음에 뭐 실바, 레이나, 유서연, 권민지, 김미연이면 공격은 그나마 기름이 비빌만 해요. 좌우, 쌍포까지 다 하면. 근데 미들라인, 세터, 리베로 이거는 현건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현건이 잡는다. 왜? 결국에는 리시브, 그 다음에 토스, 그 다음에 실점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 디그를 통해서 세컨 찬스, 서드 찬스까지도 발생시킬 수 있는 팀은 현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경기는 풀세트 갈 여지도 있다. 왜? 확실히 카리가 컨디션이 빨딱 쓰는 날이 아니면 공격 쪽에서 어쨌든 답답하고 확실히 메이드가 안 되면 기름이 디그를 잘해서가 아니라 현건이 공격을 못해서 기름한테도 세컨 찬스, 서드 찬스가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실바 컨디션이 평균만 되면 결국 이 GS가 이거는 물고 늘어질 가능성이 있다. GS 칼텍스 1.5 프렌. 그 다음에 결국 저는 최종 승리는 물론 실바 몰빵으로 올세트 가서 잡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누가 더 디그를 잘하느냐, 누가 더 안정적인 토스를 올리느냐 차이도 무시할 수 없다고 봅니다. 다른 팀도 아니고 형건이면 풀세트 가서도 실바 몰빵하는 기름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은 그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185.5 기준에 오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표를 띄워드리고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가시기 전에 코멘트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이따가 NBA 6경기지만 잘 준비해서 6경기라서 웬만하면은 오늘처럼 내일 아침에 라인업 보고 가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제가 지금 아직 그 결장 이슈 이런 걸 확인 안 했는데 제가 지금 띄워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봅니다. 최근 흐름은 제가 이렇게 적중 내어 올려놨으니까 뭐 중배당 고배당도 잘 들어와요. 무자비도 잘 들어오고 있고 조합 참여하실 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이거 다 오버 봅니다. 오늘 언오버는. 그 다음에 역배 보는 경기는 없고요. 그 다음에 다 정배 오버 봅니다. 원주DB 승에 마이너스 오버, 손보 승에 1.5세트 마이너스 오버. 이거는 풀세트 간다고 보고 오버. 그래서 배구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농구에 비해서 조합을 짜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경기가 적다고 무조건 쉬운 건 아니에요. 3경기밖에 없으니까. 잘 고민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주간 같은 경우에도 폼이 올라왔고 어제 창원LG는 안 갔어요. 근데 창원LG 프렘 역배 그냥 관전만 한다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말씀드렸고, 뭐 최근에 주간도 지금 지난 주말 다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최근 주말도 흐름이 올라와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 느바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